당신은 지금 이 순간 눈을 깜빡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단순히 눈을 적시는 일이라 생각하셨다면 그건 반만 맞는 이야기입니다. 사람은 평균적으로 일 분에 열다섯 번에서 스무 번 눈을 깜빡입니다. 하루 약 이만 번. 눈 깜빡임 하나당 약 영 점 삼 초 동안 우리는 세상을 보지 못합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전혀 불편함을 느끼지 않죠. 왜냐하면 우리의 뇌가 이 순간을 지워주기 때문입니다. 뇌는 눈을 깜빡일 때 일어나는 짧은 블랙아웃을 자동으로 무시하고 이어붙이는 작업을 해요. 마치 영화 편집자처럼 장면과 장면 사이를 부드럽게 연결하죠. 더 놀라운 건 눈을 깜빡이는 순간은 단지 시각의 정리만이 아니라 생각을 전환하거나 정보를 정리하는 타이밍이기도 하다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 사람들이 긴 글을 읽다가 문단이 끝날 때 혹은 누군가의 말을 듣고 내용을 곱씹을 때 그때 눈을 더 많이 깜빡입니다. 즉, 눈 깜빡임은 단순히 생리적인 행위가 아니라 뇌가 정보를 정리하고 리셋하는 숨은 휴식 신호인 거죠. 우리의 몸은 우리가 모르게 지속 가능한 집중력과 생존을 위해 수천 번의 작은 리셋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음번에 눈을 깜빡일 때 그건 단순한 반사가 아니라 지금 뇌가 조용히 다음 장면을 준비하고 있다는 뜻일지도 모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알차고 행복한 시간 되세요.